스마트폰 큐알코드 체크인 준비를 부탁드립니다. 경기장 내에서는 반드시 마스크 착용을 부탁드리며 거리두기 좌석제 실시로 지정된 좌석 외 자리 이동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비말로 인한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 관중석 내 물, 음료를 제외한 사전에 스마트폰 큐알코드 체크인 준비를 부탁드립니다. 경기장 내에서는 반드시 마스크 착용을 부탁드리며 거리두기 좌석제 실시로 지정된 좌석 외 자리 이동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비말로 인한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 관중석 내 물, 음료를 제외한 모든 음식물 섭취는 금지되며 비말 누출의 위험이 있는 응원구호 및 응원가 제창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발열 등 유증상 발생 시 가까운 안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관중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의 일환으로 입장권은 전좌석 온라인 예매만 가능하며 현장 및 현금 판매는 하지 않습니다. 특히 암표 거래는 비말 및 접촉으로 인한 감염 위험이 있어 관중 여러분께서는 반드시 온라인 예매 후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매 티켓 교환 및 입장, 그리고 용품샵, 매점, 화장실 등 다중이용 공간에서는 최소 일 미터 이상 거리를 유지해 주시기 바라며 마스크 미착용 또는 발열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입장이 제한되므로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장 시에는 전자출입명부 의무화에 따라 큐알코드 인증 제도를 실시하고 있으며 입장하기 위해 관중석 내 물, 음료를 제외한 모든 음식물 섭취는 금지되며 비말 누출의 위험이 있는 응원구호 및 응원가 제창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발열 등 유증상 발생 시 가까운 안전요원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에프씨 서울은 여러분의 안전한 관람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관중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의 일환으로 입장권은 전좌석 온라인 예매만 가능하며 현장 및 현금 판매는 하지 않습니다. 특히 암표 거래는 비말 및 접촉으로 인한 감염 위험이 있어 관중 여러분께서는 반드시 온라인 예매 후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매 티켓 교환 및 입장, 그리고 용품샵, 매점, 화장실 등 다중이용 공간에서는 최소 일 미터 이상 거리를 유지해 주시기 바라며 마스크 미착용 또는 발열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입장이 제한되므로 용품샵, 매점, 화장실 등 다중이용 공간에서는 최소 일 미터 이상 거리를 유지해 주시기 바라며 마스크 미착용 또는 발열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입장이 제한되므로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장 시에는 전자출입명부 의무화에 따라 큐알코드 인증 제도를 실시하고 있으니 입장하시는 관중 여러분께서는 사전에 스마트폰 큐알코드 체크인 준비를 부탁드립니다. 경기장 내에서는 반드시 마스크 착용을 부탁드리며 거리두기 좌석 발열 등 유증상 발생 시 가까운 안전요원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관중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의 예방으로 입장권은 전좌석 온라인 예매만 가능하며 현장 및 현금 판매는 하지 않습니다. 도관 후 입장 그리고 용품샵 매점. 경기장 내에서는 반드시 마스크 착용을 부탁드리며 거리두기 좌석 발열 등 유증상 발생 시 가까운 안전요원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에프씨 서울은 여러분의 안전한 관람을 위해 최선 입장권은 전좌석 온라인 예매만 가능하며 현장 및 현금 판매는 하지 않습니다. 특히 암표 거래는 비말 및 접촉으로 인한 큐알코드 인증 제도 체크인 준비를 부탁드립니다. 경기장 내에서는 반드시 마스크 착용을 부탁드립니다. 있는 응원 통로 및 응원단 진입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발열 등 유증상 발생 시 가까운 안전요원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에프씨 서울은 여러분의 안전한 관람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관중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전좌석 온라인 예매만 가능하며 현장 및 현금 판매는 하지 않습니다. 특히 암표 거래는 비말 및 접촉으로 인한 감염 위험이 있어 드립니다. 경기장 내에서는 반드시 마스크 착용을 부탁드립니다. 거리두기 좌석제 실시로 지정된 좌석 외 자리 이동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비말로 인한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 관중석 내 물, 음료를 제외한 모든 음식물 섭취는 금지되며 비말 분출의 위험이 있는 응원 통로 및 응원단 진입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발열 등 유증상 발생 시 가까운 안전요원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에프씨 서울은 여러분의 안전한 관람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관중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의 일환으로 입장권은 반드시 마스크 착용을 부탁드리며 거리두기 다섯 개 제도로 지정된 좌석 외 자리 이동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비말로 인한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 관중석 내 물, 음료를 제외한 모든 음식물 섭취는 금지되며 비말 분출의 위험이 있는 응원 구호 및 응원가 제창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발열 등 유증상 발생 시 가까운 안전요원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에프씨 서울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피해 예방으로 입장권은 전좌석 온라인 입장, 그리고 용품샵, 매점, 화장실 등 다중이용 공간에서는 최소 일 미터 이상 거리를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스크 미착용 또는 발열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입장이 제한되므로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장 시에는 전자출입명부 의무화에 따라 큐알코드 인증 제도를 실시하고 있으며 입장하시는 관중 여러분께서는 사전에 스마트폰 큐알코드 체크인 준비를 및 응원가 제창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발열 등 유증상 발생 시 가까운 안전요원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에프씨 서울은 여러분의 안전한 관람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거리두기의 일환으로 입장권은 전좌석 온라인 예매만 가- 특히 암표 거래는 비말 및 접촉으로 인한 감염 위험이 있어 관중 여러분께서는 반드시 온라인 예매 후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매 티켓 교환 및 입장, 그리고 용품샵, 매점, 화장실 등 다중이용 공간에서는 최소 일 미터 이상 거리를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스크 미착용 또는 발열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입장이 제한되므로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장 시에는 전자출입명부 의무화에 따라 큐알코드 인증 제도를 실시하고 있으며 입장하시는 관중 여러분께서는 사전에 스마트폰 큐알코드 체크인 준비를 부탁드립니다. 경기장 내에서는 반드시 마스크 착용을 부탁드리며 좌석 외 자리 이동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비말로 인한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 관중석 내 물, 음료를 제외한 모든 음식물 섭취 현금 판매는 하지 않습니다. 특히 암표 거래는 비말 및 접촉으로 인한 감염 위험 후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용품샵, 매점, 화장실 등 다중이용 공간에서는 최소 일 거리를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스크 미착용 또는 의무화에 따라 큐알코드 인증 제도를 실시하고 있으니 입장하시는 관중 여러분께서는 사전에 스마트폰 큐알코드 체크인 준비를 부탁드립니다. 경기장 내에서는 반드시 마스크 착용을 부탁드립니다. 거리두기 좌석제 실시로 지정된 좌석 외 자리 이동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비말로 인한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 관중석 내 물, 음료를 제외한 모든 음식물 섭취는 금지되며 비말 분출의 위험이 있는 응원 구호 및 응원가 제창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발열 등 유증상 발생 시 가까운 안전요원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에프씨 서울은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특히 암벽 거래는 비말 및 접촉으로 인한 감염 위험이 있어 관중 여러분께서는 반드시 온라인 예매 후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매 티켓 교환 및 입장, 그리고 분들은 입장이 제한되므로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체크인 준비를 부탁드립니다. 경기장 내에서는 반드시 마스크 착용을 부탁드리며 거리두기 좌석제 실시로 지정된 좌석 외 자리 이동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비말로 인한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 관중석 내 물, 음료를 제외한 모든 음식물 섭취는 금지되며 비말 분출의 위험이 있는 응원 구호 및 응원가 제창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발열 등 유증상 발생 시 가까운 안전요원에게 알려주시기 감사합니다. 관중 여러분께 안내 말씀 드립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의 일환으로 입장권은 전좌석 온라인 예매만 가능하며 현장 및 현금 판매는 하지 않습니다. 특히 암벽 거래는 비말 및 접촉으로 인한 감염 위험이 있어 관중 여러분께서는 반드시 온라인 예매 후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매 티켓 교환 및 입장, 그리고 용품샵, 매점, 화장실 등 다중이용 공간에서는 최소 일 미터 이상 거리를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스크 미착용 또는 발열 증상이 있으 응원 구호 및 응원가 제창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발열 등 유증상 발생 시 가까운 안전요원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관중 여러분께 안내 말씀 드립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의 일환으로
뒷좌석, 아, 뒷좌석이 트럭에 하나 있고. 트럭에 하나 있고. 네네네. 아, 네.
심리적인 그런 치료가 필수 같아요.